남산은 봉이요 주사하는 땅산이라. 한강은 강이요 여산은 도비라. 천간이 착하시니 하늘이 생기시고 지복이 착하시니 땅이 생기시고 인호술상하니 사람이 생기시네. 이렇게 짤막하게 했습니다마는 이제 사설 한마디 하고 오늘 이제 북하고 장고들이 악기가 다 갖춰지지 않아서 그런데 악기가 한번 받아주고 그냥 앞소리 매기는 거 요거를 설명하기 하다 보니까 천왕메기, 천왕메기, 천왕님에 대한 앞소리 매긴다. 그래서 천왕메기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남산은 봉이요 주사는 땅산이라. 한강은 강이요 여산은 도비라. 천간이 약하시니 하늘이 생기시고 지복이 착하시니 땅이 생기시고 인호술상하니 사람이 생기셨네. 그때 그 시절에 동방문이 열리시고 그때 그 시절에 서방문이 열리시고 남방문도 열리시고 북방문도 열리셨네.